이천이십 년 삼월이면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시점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삼일에 미국 아리조나에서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클로로킨 인산염이라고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발표가 되자 육십 대 부부가 마침 수조를 청소하려고 집에 클로로킨 인산염이 있었는데 그것을 나눠 먹고요. 남편은 사망하고 아내는 중태에 빠졌습니다. 클로로킨 인산염이 말라리아 치료제로 쓰이는 그러한 경우는 있지만 코로나 치료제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해서 무지가 재앙을 초래한 것입니다. 비단 미국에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야쿠르트를 만드는, 요구르트를 만드는 어떤 회사가 자신들이 만든 그 요구르트가 그것만 먹으면 코로나를 칠십칠 점 팔 퍼센트를 예방할 수 있다라고 광고를 해가지고요. 저도 그거 한번 마시려고 마트에 갔더니요, 하나도 없어요. 다 팔렸습니다. 나중에 그게 허위 광고인 게 밝혀져가지고 그 회장은 대국민 사과를 발표하고 현직에서 물러나고 참 난리가 났었습니다. 코로나에 대한 무지가 재앙을 초래한 일이 참으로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향하사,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하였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가지고요, 다윗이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 조사를 하게 되었고 그 일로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격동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수트라는 말인데 그 말은 사람의 마음을 찔러가지고요, 미혹하거나 또한 그것이 화나게 함으로써 제대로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격동하는 것입니다. 수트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이죠. 그것으로 어떠한 재앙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갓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다윗에게 네가 선택을 해라. 칠 년간 이스라엘의 기근을 내리는 것을 선택하겠느냐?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그곳이 비, 비가 충분한 지역이 아닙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하나님이 적절히 비를 내림으로 씨를 뿌릴 수 있고 또 곡식이 열매 맺음으로 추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땅이 팔레스틴 땅입니다. 만약에 그곳에 일 년, 이 년, 칠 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다면 다 사막화되어 버릴 거예요. 다 죽는 것입니다. 아이고 하나님, 그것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 석 달간 원수에게 쫓김을 당하는 것, 그것을 선택하겠느냐? 하나님, 저는요 사울왕에게 십 년 동안이나 도망을 당한 사람입니다. 이제 또 도망 다니고 쫓김을 당한다고 하는 것은 신물이 납니다. 도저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 삼 일간의 전염병 온역을 택하겠느냐? 예, 그게 좋겠습니다. 그 일로 인해 가지고요, 이스라엘 칠만 명이 죽는 비극을 맞이합니다. 도대체 이 일이 어디에서 일어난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다윗을 격동하셨다. 수트. 미혹하거나 화나게 함으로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도록 결국에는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읽어내지 못하고 나라가 조금 부강해졌다고 강성해졌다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구를 조사하여 군대력을 군사력을 키우고 했던 인간의 그러한 무지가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함이 결국에는 이러한 재앙을 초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성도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항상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세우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이 우리예요. 오늘 이 자리에서 과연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사람이 어떤 말을 할지라도, 누가 우리를 격동하고 격분시킬지라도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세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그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옛 시대의 지도자인 엘리 가문이 몰락하고 새로운 영적 지도자의 등장을 배경으로 합니다. 엘리 제사장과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리더십이, 그들이 리더십을 가지고 있을 때 이스라엘이 어떠했었습니까? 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하고 그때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인데 엘리는 제사장이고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고 그 말씀 가지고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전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눈이 점점 어두워졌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야 되는 사람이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이 보이지 않아요. 비전이, 하나님 주신 이상이 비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엘리 제사장 시대의 이스라엘의 형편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눈이 점점 침침하고 어두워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우리의 영안은 점점점 밝아져 하나님의 뜻을 더더욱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네. 어떤 분은요, 나이가 점점 들수록 세상의 눈이 더 밝아져요. 욕심이 더 많아져요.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보이지 않아요. 참으로 불쌍한 거예요. 게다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죄악은 우리가 익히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 앞에 화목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합니까? 먼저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지 않아요? 기름과 또 간에 덮인 꺼풀과 콩팥은 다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 있는데 홉니와 비느하스가 먼저 그 고기를 하나님에게 드리기도 전에 자신들의 고기를 먼저 내놔라. 하나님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무시합니다. 또한 성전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전의 여인들이 왜 필요할까요? 그들이 가만히 보니까 제사장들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반열을 쫓아서 성전에 나가서 일을 하는데 빨래도 하고요, 은금 기병들을 다 설거지하고 다 씻고요, 빵도 만들고 불도 피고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여인들이 스스로 나실인 소원을 하고 정결함으로 하나님께 나가서 거기서 빨래도 하고 또 설거지도 하고 불도 피고 떡도 만들고 그런 일들을 여자들이 자원해서 했던 것입니다. 근데 그 여인들을 홉니와 비느하스 제사장이 동침해버린 거예요. 범해버린 거예요.
이 모습은 마치 당시에 바알 신전을 연상하는 거예요. 바알 신전에 보면 무수히 많은 여사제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바알에게 제사 드릴 때는 그 여사제들과 동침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면 바알과 아세라가 감동을 받아가지고 비를 내려준다, 이러한 엉뚱한 그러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말도 안 되는 스토리가 있지 않아요? 그것을 지금 우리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마치 하나님의 성전을, 구별된 하나님의 성전을 바알 신전처럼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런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엘리에게 깨닫게 하셨지만 엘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엘리의 가문이 영적으로 너무 무지하고 무능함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무지와 무능이 그대로 본문에 표출되어진 것입니다. 이러한 무지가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 그대로 나타납니다. 오늘 사무엘상 사 장을 보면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블레셋은 아벡이라고 하는 곳에 진영을 쳤고 이스라엘은 에벤에셀에 진을 치게 됩니다. 두 세력이 샤론 평야에서 부딪혀서 큰 전쟁을 치렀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올 시점에 바다에서 해양 민족으로 배를 타고 이런 그 가사와 야르콘강까지 해안 평야를 그렇게 점령하고 들어왔습니다. 해양의 세력과 이 산악지대에 거주하던 이스라엘이 샤론 평야에서 전쟁을 치르게 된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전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스라엘이 대패합니다. 사천 명이 죽었어요. 사천. 그 일로 인해서 야, 우리가 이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여 다 죽게 되었다. 우리의 살 길이 어디에 있느냐? 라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여가지고 결정한 것이 무엇입니까? 실로에 있는 무엇을 가지고 오자? 실로에 있었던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으로 오자. 언약궤만 들어오면 우리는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사십 년의 여정 가운데 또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고 그 가나안 땅의 거민을 물리칠 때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하나님의 법궤가 앞서가지 않았느냐. 우리들도 언약궤를 따라가면 전쟁에 승리할 수 있다. 언약궤가 진영 가운데 들어오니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큰 소리를 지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다.
그때의 땅이 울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야, 저들 가운데 신이 왔다. 여호와가 임했다. 그 전쟁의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이것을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야, 그 여호와 하나님 애굽의 열, 애굽의 재앙을 내리고 애굽의 모든 신을 멸하신 그 하나님께서, 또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께서 이곳에 왔기 때문에 우리 또한 다 죽게 될 것이다. 어차피 이렇게 죽고 저렇게 죽으니 강하고 담대하고 대장부처럼 싸우자. 그 더 힘을 내서 싸워가지고요. 결국에는 이스라엘 보병 삼만 명이 죽는 그러한 참극을 맞이하게 되고요. 언약궤는 빼앗기고 홉니와 피느하스는 다 죽게 된 것입니다. 결국 영적인 무지와 무능이 재앙을 초래하고 언약궤를 빼앗기는 전대미문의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스라엘의 영적 무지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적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첫째는 기계적인 신앙을 경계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기계적인 신앙을 경계합시다.
기계적인 신앙을 경계합시다.
기계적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우리의 신앙의 매뉴얼에 맞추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격적으로 우리를 만나시는 그 하나님을 배제하고 우리 스스로가 매뉴얼을 만드는 거예요. 언약궤만 들어오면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공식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이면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고 헌금하고 신앙생활하면 천국 갈 수 있다. 이러한 모든 것이 기계적인 거예요. 이런 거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하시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교회 교인을 만났는데 그 교회의 목회자와 그 교회를 엄청 자랑합니다. 목사님, 제가요 전에 참 많은 교회를 다녔는데 문제가 있어서, 가정에 문제가 있고 개인의 문제가 있어서 목사님을 만나면 너무너무 답답했어요. 너무너무 답답했어요. 그 목사님이 그 문제를 가지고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뜻을 구합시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우리가 함께 찾아봅시다. 얼마나 답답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나가는 교회는요, 제가 무슨 문제만 있다 그러면, 아, 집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그것에 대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다섯 가지 방법, 또 자녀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는 열 가지 해결법, 이렇게 모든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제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단 교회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매뉴얼에 갇힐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우리의 기준에 맞춰져 있는 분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저 초월적인 그러한 곳에 우리가 좌지우지할 수 없는 곳에 계신 그분이 바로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기계적인 신앙은 너무나 위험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장로들이 보여준 오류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언약궤를 가져오면 무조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다. 언약궤만 가져왔다고, 우리가 어떤 공식에 우리의 신앙생활을 인풋했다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웃풋이 일어날까요? 아니에요. 두렵고 떨림으로. 한번 따라해 봅시다. 두렵고 떨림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우리의 모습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우리의 마음을 중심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 이후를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얼마나 어려우냐 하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부자로 살아간다는 것 세상적으로 보면 참으로 부러운 일이지만 세상에서 가진 것이 많을수록 하나님을 소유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가만히 보면 우리나라의 대기업 중에 예수 잘 믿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삼성가를 보십시오. 현대가를 보십시오. 무슨 가문을 보세요. 정말 그 가운데 신실하게 예수 잘 믿는 사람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 제자들이 두려운 마음으로 그러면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때 주님은 사람은 이 일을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공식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를 취하실 수도 있고 버리실 수도 있고, 오늘 우리를 복주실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실 수도 있고, 우리를 사랑하실 수도 있고 미워하실 수도 있고, 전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늘 두렵고 떨림으로 서야 되는 것입니다. 기계적인 신앙, 공식적인 신앙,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절대로 세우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에 주일을 지키고 앉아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마음으로 서 있느냐?
오늘 우리가 어떻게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갈구하고 갈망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를 희망하는지 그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를 들어서요, 우리 집 아이가 저에게 와서 아빠, 남자친구를 만나게 됐는데 제가 남자친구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저는 기쁜 마음으로, 야, 우리 아이가 이 남자친구에 대해서 나에게 상담을 하는구나. 야, 너무 좋다. 그래, 남자란 늑대다. 이렇게 나름 이렇게 다 해주려고 하는데, 아빠 저도 다 알아요. A, B, C. 남자는 이렇게 하고 저렇게 저렇게 저런 거 그런 거예요. 하고 그렇게 그냥 쌩 하고 방을 나가버린다면 제가 얼마나 마음이 허망할까요? 얼마나 참 그런 표현이 좀 낯설지만 모멸감도 느낄 거예요. 하나님 역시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가 기계적으로 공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선다고 하나님이 이렇게 움직이실 거고 저렇게 움직이실 것이다. 이런 교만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움직이실 것도 하나님 마음이고 저렇게 움직이실 것도 하나님 마음이고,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복주심을 기대하고 오직 은혜를 갈망하고 나아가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이런 마음으로 서는 거예요. 어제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았다고 해서 오늘 하나님의 칭찬이 당연시 되는 게 아닙니다. 다윗을 보세요. 다윗은 무엇보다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서는 하나님 앞에 벌을 받잖아요. 두 번째는 모방적인 신앙을 경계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모방적 신앙을 버리자.
모방적 신앙을 버리자.
네. 이 오늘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 언약궤를 가지고 오는 모습은 마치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무엇이 차이가 있는가? 디테일의 차이가 있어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아주 구체적인 말씀을 주세요. 너희는 제사장 일곱에게 양각나팔을 그렇게 만들어서 불게 해라. 그리고 무장한 군인들을 언약궤 앞에 먼저 세우고, 그 다음에 제사장들로 하여금 언약궤를 메고, 또 양각나팔을 분 제사장들이 언약궤 앞에 가고, 또 무장한 군인이 언약궤 뒤에 따르고 사람들이 따라서 여리고성을 하루에 몇 바퀴 돌아? 하루에 한 바퀴 돌고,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바퀴, 또 양각나팔을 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 소리를 지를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지리라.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말씀을 줍니다. 근데 오늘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까? 전혀 보이지 않아요. 디테일이 없습니다. 무슨 뜻이야? 가짜라는 것입니다. 가짜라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분이 저에게 명품 가방을 하나 선물을 해줘서 저는 야, 너무 좋다, 이런 명품 가방 가지고 내가 너무너무 좋다 라고 했는데 나중에 이렇게 몇, 얼만큼 갖고 다니니까 북 찢어지더라고요. 보니까 이 바느질이 달라요. 바느질이 달라요. 가짜라는 거죠. 디테일이 다릅니다. 오늘 우리는 진정으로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의 내용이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언약궤가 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언약이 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해야 되는 것입니다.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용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마음이, 하나님 중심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 이후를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 입구에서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 사람들을 살핍니다. 먼저 부자가 헌금을 놓는데 성전에 이렇게 헌금을 드릴 때 동전으로 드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동전이 그냥 두두두두두두두 너무 많은 헌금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랑합니다. 예수님은 거기에 집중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정말 부끄러운 듯이 과부가, 한 과부가 두 렙돈, 한 고드란트, 한 고드란트는 아사리온이라고 하는 돈의 가치의 사분의 일인데 한 아사리온은요 참새 두 마리를 살 수 있어요. 그러므로 한 고드란트는 참새 두 마리가 아니라 반마리, 참새 반마리를 살 수 있는 작은 돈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를, 그녀를, 과부를 칭찬하잖아요. 왜요? 생활비 전부를 넣어요. 모방이 아니다. 형식이 아니다. 진정으로 그 자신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많은 사람이 예배 드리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지만 오늘 한 사람이 예배 드릴지라도, 오늘 한 사람이 저 멀리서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지라도 이 과부처럼 생활비 전부를, 삶의 전부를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방이 아니요 가짜가 아니요 진정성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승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은요, 자포자기의 신앙을 경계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 엘리라든지 홉니와 비느하스라든지 비느하스의 아내라든지 저들의 인생은 멸망 공동체입니다. 함께 망하는 날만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 보면 아, 망하겠구나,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겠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을 스스로 그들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엘리에게는 기회가 없었습니까? 엘리는요, 사무엘을 통해서 이미 다 알려주셨어요. 그러나 엘리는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여호와 신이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이미 낙심하고 난망하고 포기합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에게도 충분히 하나님의 기회를 주었지만 그들은 모든 기회를 다 날려버리고, 비느하스의 아내도 아들을 낳고 죽으면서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포기하다. 떠났습니까? 하나님 이스라엘을 버렸습니까? 새로운 지도자 사무엘을 예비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미 들려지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처음도 하나님이요 마지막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 주셨을 때 오늘 결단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세울 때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될 줄 믿습니다. 무지는 재앙을 초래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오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